몇 잔이라 해야 되지? 열 잔은 안 마셨어요.
소주로?
아니요, 저 과일, 과일이요, 과일.
아, 과일, 과일?
과일은 도수가 높진 않다 하길래.
잠깐만.
아니, 그냥 소주는 그 막, 어?
열, 열 잔이면은 한 병 넘었는데?
하면 넘게 마셔. 아이, 이지, 이지예요, 이지.
잠깐만.
어?
학살님 그거 본캐죠? 나 이거
아, 저 이거 부캐인데요?
본캐라고요?
네. <laughs> 부캐, 부캐.
팀버 갑시다. 아씨, 이거 나, 나 호구, 호구 걸렸냐? 이거 호구 잡혔냐 이거? 아니 씨. 아니 왜 이 듀오를 맨날 하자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밖에 없어 씨.
아, 반갑습니다.
어, hi hi.
아.
아니 이런 사람들만 듀오하자 그래 왜 맨날.
음. 오케이, 화이팅 하죠.
음.
미로의 삼 인큐 한 명은 삼백, 한 명은 취한
어, 이거 뭐 해야 될까요? 삼 삼 한번 시계 땡길까요?
삼삼 좋죠.
겐지.
뭐야, 삼, 삼, 이, 삼, 이 삼?
근데 이 삼 삼은 뭔가 이상한데 제가 이상해요.
어어,
아,
삼 대 이, 삼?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이거 아나 삼 삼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신개념.
하나, 삼, 삼 확인.
어, 그러네?
삼 삼 나이스.
오케이, 이거 나노, 나노, 나노,
그니까
네, 나노, 나노
디바 주죠.
아니 무슨
활용 갑시다.
아, 나노 삼 나이스 합니다.
화이팅.
아니 무슨 뭐 하나씩
화이팅, 화이팅.
예, 나노 이거 디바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오케이, 화이팅.
그리고 위도 있었나요?
치권깨지랑 핀 삼백 새별비.
우리 자리아님 왜 반피였지?
방벽 있어요.
예.
예.
한번
주방 좀 체크해줘요.
우리 디바는
달라 할 때
삼, 삼
죽을 때마다
말하세요.
해놨는데.
삼피 예약.
한번 채워주시겠습니까?
예, 주세요.
아, 잘 안피. 오케이.
아, 더럽게 안 차네요. <laughs>
<laughs>
근데 주방, 주방 빠졌어요, 주방.
아하. 까비.
어, 일 밴 대박, 일 밴 대박, 일 밴 대박, 일 밴 대박.
라인 삼 삼이다.
힐바.
어, 오케이,
아, 라인은 좀 아니죠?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요.
오케이.
네.
주방 없다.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요, 미로님.
네, 주방
어.
뛰어도 돼.
예, 주세요.
없어요. 오케이, 천천히.
네, 윈스턴 도와주면서 계속 해봅시다, 이제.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네, 오, 우리는
아, 아,
어, 케어해.
맞아요.
아.
야타, 야타, 야타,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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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 죽으면 안 되는데.
디바 이 층 부스 없어요.
아, 이거.
아, 기다려봐.
아, 이거 조합이 상당히 구린데요?
나 일단 할게, 나 일단 할게.
아이고, 아이고.
아, 아, 루시커, 루시커, 루시커.
어, nice, nice, nice.
나이스.
나 궁극기 있으니까 일단은 할게.
아, 이 층, 이 층, 이 층에, 이 층에 야타.
응?
자리야도 올라온다.
자탄 쓰면 호응 가능. 오, 자탄 없네?
야타 안 차요, 조합이.
야, 들어간다. 일어났다. 디바피, 디바피, 디바피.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때려, 때려.
방벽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어, 내려올게, 내려올게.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던졌다.
어, 자리야 도와줘야 돼.
브리필, 브리필.
이거 가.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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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라인필.
라인 반피.
어?
죽여.
오, 오버워치.
자리야.
라인 반피.
오, 나이스, 나이스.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오, 즐거워, 즐거워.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자탄, 약간 자탄 일 밴 가능합니까?
어차피 나노도 되게 빨리 찰 거니까 괜찮아요, 님들.
자탄 일 밴?
네.
와, 우리 수비공 하나네, 생각해보니까. 오.
<laughs> 우리가 먼저 가야 돼.
<laughs> 고래가님, 님이 희망이에요.
아하, 좋아요.
완막하려면 님이 잘해야 돼.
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에이.
자탄 카운터 최대한 쳐볼게요, 님들.
네.
화이팅.
이거 우리가 먼저 가야 되거든요?
어, 갑니다. 먼저 갑니다. 먼저 갑니다.
오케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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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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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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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힐 밴, 아이고, 아쉬워요.
때려주고, 탈삭, 탈삭, 탈삭. 어, 어, 일, 일, 일인공.
야, 야, 야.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학살님, 학살님 살려줄게.
야, 씨.
아, 미로님 살렸다.
와!
어, 일단 비트.
어, 죽겠다, 죽겠다. 어, 와, 화염강타 예상, 예상 화염강타 이거 지렸다, 이거.
<laughs> 박사님.
까비 이거.
어.
지금,
이렇게 터지.
그냥.
지금 목소리가, 목소리가 상당히 졸려 보이시는데?
오케이.
나 잘해봐봐, 잘해봐봐, 잘해봐봐.
우리, 우리 디바공.
되나네?
디바공.
박,
어허.
파파님!
저희, 저희 이 조합으로 이기기 약간 힘드네요.
박사님, 왜 이렇게 여유가 넘치는데?
파파님, 궁, 궁, 궁!
<laughs>
오케이. 살리는 플레이 아주 좋고.
오케이.
오, 우리 디바 살려줘. 어?
잘했어요.
어, 방어 잘못 들어갔는데? 오케이.
아, 나 바꿔야 되는데?
우리 디바공으로 삼 킬 예약,
큰일 났다. 아.
어, 상대 자탄이 저보다 아마 빠를 거예요.
예약.
네, 나, 나 일단
네.
오케이.
죽으면 바꿀게, 죽으면. 밤에 한번 주세요, 반벽.
에.
오케이.
자폭 쓰고 보고.
오,
셀방 없, 셀방 없어요.
어, 저버렸어, 저버렸어.
따고.
야, 주방 없다, 주방 없다.
피 관리 안 되겠네.
자폭 가자, 자폭 가자.
사포? 아, 벌써?
나왔다, 이석기야!
잘해, 잘해, 나이스.
와, 이걸 따네!
앞으로 당기자, 앞으로 당기자. 당기자, 당기자.
들어가면 들어가.
어, 땡겨, 땡겨, 땡겨. 땡겨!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뭐, 누가, 누가 밀었어.
<laughs>
내가
누가 밀었어.
아, 자탄 있는데. 미로님 나와봐, 미로님 나와봐.
야! 야, 십육 미로, 십육 미로, 십육 미로, 십육 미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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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줘, 들어가줘.
나이스.
십육 미로. 나이스, 십육 미로.
일단 나이스. 오, 잠깐만, 정면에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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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봅니다.
어, 이거 궁 채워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기다려.
어, 이거.
아, 이거 영화님 여기 올라가던데, 이거. 나 올라갈 수 있나?
대머리 라인.
어허.
힐 좀, 힐 좀.
오케이.
오케이.
어, 잔다, 잔다.
어, 잔다.
어, 뭐야, 자는데?
나 힐 좀.
일층. 일층 방어 되나? 방어 되나? 방어 되나?
첫.
방어 되나? 방어 되나? 방어?
오케이, 맞아.
방어, 방어, 방어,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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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해.
아, 망쳐간다, 망쳐간다.
방어.
어, 살배, 살배.
망치 막았어.
힐 밴 잘 들어갔어, 힐 밴 잘 들어갔어.
오, 라인 방매 맞돌진. 아, 들어가세요. 왼쪽, 왼쪽,
안으로 가, 안으로 가.
땡기자, 땡기자.
왼쪽.
나 방벽 있어, 방벽 있어, 미로님.
자리야.
어, 어, 반벽 고마워, 반벽 고마워.
죽여, 죽여줘.
아니야, 아니야. 미로님, 미로님 아니야. 이거 미로님 아니야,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야, 학살님 목소리가 좀 많이 졸려 보이시는데?
오케이.
너 뭐야?
오! 오!
어, 좋은 자탄이야, 방금.
야, 나이스, 나이스.
오!
나 방벽 있어. 달랄 때 줄게.
어, 좋아, 좋아, 좋아. 내라, 내라, 방금 내라!
오케이. 세방 없어. 오!
어! 어!
라인 맞돌진, 맞돌진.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배.
라인커 라인커.
우리 몽키.
나 방벽 있어, 방벽 있어. 디바 볼게.
우리 몽키 살렸어.
야, 더 들어가자.
야, 이거 오른쪽 돌아와봐, 오른쪽 돌아와봐, 오른쪽 돌아와봐.
오케이. 어우, 야, 아프다, 아파. 이, 살려.
디바필, 디바필.
힐 힐.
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 브리트 방멸.
아, 화강 뭐야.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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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브리테필.
어, 나 돈 바뀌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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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아따, 아따, 이거 뒷편 주자.
아, 안돼 안돼. 나 피가 피 관리가 안돼. 피 관리가 안돼.
찰싹, 찰싹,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필, 라인 필.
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필, 라인필.
잘한다.
자리야도, 자리야도, 자리야도.
아, 찰싹 찰싹 좋아요.
찰싹, 찰싹, 찰싹.
아, 야, 못 죽이나?
아, 자리야 잡아야 돼. 이백오십
아, 저는
죽여,
이백오십.
필인데?
죽여.
제발, 제발. 목숨 걸고 잡아, 목숨 걸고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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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산다, 이거 산다. 항상 이거 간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 어, 인사해, 인사해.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아!
아, 어디가 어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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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이거 오리사
nice,
야, 이게 뭐야?
오리사.
아, 편하게 편하게
찰싹. 오케이.
이속 켰어요.
편하게 하죠. 편하게
빠져요, 빠져요.
오케이, 편하게.
역시 리브.
편하게 편하게.
어?
오케이,
자탄 자폭.
게임 잘하시네요.
편하게.
이거 상대.
자탄 자폭, 자탄 자폭.
응.
주, 주방 써주면서,
자산 잡고.
가자, 확인.
아니, 주방 빠지면서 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상관없어.
쌀방 빠졌다.
나이스.
뭐야!
뭐야.
가자.
내 손에
호응하고
버선자포.
뭐야? 라인
있어요.
안 내면 내 탓 아니야.
밀어줄게.
와, 나이스 힐 밴.
다해야
학살 케어해줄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바피.
가자, 가자, 가자! 정
가자 더 가자.
야타까지 잡읍시다, 여러분.
들어가자, 정 들어가자. 정...
야타 야타까지 잡아. 야타까지 잡아.
나이스.
디바까지 잡아. 디바까지 잡아.
디바 필.
어, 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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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려.
좋아 좋아 좋아.
눌려. 어, 브리드 또 죽여, 또 죽여, 두 번 죽여.
바필.
어.
그,
내자, 내자라잖아.
메타 없고, 메타 없고.
이제?
에이.
이게,
아, 자탄이 또 있어. 자탄이 또 있어. 챙겨줘. 근데 제발 챙겨줘.
에?
어, 아파.
자탄이 또?
쟤네도, 쟤네도 자탄 있음.
자탄이 또 있어. 자탄이 또 있어.
어, 힐해주세요.
아, 먼저 건다.
오케이. 나이스.
에? 또 자탄이?
오케이. 어, 자탄 튕겨졌다!
어.
우리 자탄 튕겼어.
아, 나 이거 어디야? 야, 나 여기 어디야?
라인필, 라인필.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브리기테 필이죠.
라인필.
십육 미로, 십육 미로,
아, 자리야만 좋아. 왼쪽 끝에, 왼쪽
라인필.
십육 미로, 십육 미로.
끝에 자리야?
어, 망.
왼쪽 끝에 자리야 가능해? 아니야, 미로님 아니야, 그거.
아니야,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바로 이 맛이야.
맞아, 맞아, 맞아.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이 맛이야.
맞아.
가자, 가자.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아, 지구 끝까지 가자.
에. 에, 맞짱! 플레파님 맞짱! 아, 이겼다.
가자. 아, 스무스해, 스무스해.
그냥,
<laughs>
엎어, 엎어 때려버렸어.
학살이 좀 많이 마신 것 같은데? 목소리가?
저요?
예.
어이, 저 말투 원래 이래요.
갑자기
아, 그래요?
그래, 그래요?
까먹어서 신났어, 지금?
아, 원래 그랬어요?
아유, 말투가, 제가 말투, 말,
<clears throat>
아니, 원래 안 그러시는 것 같은데
어이, 까먹었다.
뭘, 뭘 까먹어요?
아까 아까 저한테
뭘 까먹어요?
아, 아니, 말, 말, 말하던 걸 까먹었어요.
이러시던데.
네네?
예? 아니.
아유, 그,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뭐라고 하더라?
예, 뭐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그, 구레, 구렛나루, 구렛나루 쪽에,
어?
구렛나루 쪽에 이름 있었는데?
네?
구렛나루, 그거 구렛나루 아닐까요?
그, 구렛나루 그, 뭐, 때리, 때리면 아픈 거.
맨날 이름이 그랬
귓방망이, 귓방망이.
관자놀이, 관자, 관자놀이.
어?
어?
빵맹이 아닌가?
식빵맹이?
관자,
아, 관자놀이, 관자놀이.
때리면 아,
<laughs>
관자놀이.
어?
어?
관자놀이잖아.
<laughs>
놀이 아프 때리면 아픈 거.
때리면, 때리면 아, 아픈데?
아, 관자, 관자, 관자놀이.
관자, 관자.
어?
몇 장 맞으셨어요?
어.
무슨
학살님?
관자놀이, 관자놀이는 왜요?
여섯 번을 말해 알아들어.
관자놀이. 아, 여기. 어, 내가 자다 맞았나?
어?
어, 왜 아, 사, 살짝 아, 아픈 게 없잖아, 있어.
아, 빵맹이가 아니구나.
상민이 뭐야?
아, 아, 관, 관자.
길빵맹이.
<laughs>
싸다고 아니야, 거기?
아, 윈디자, 윈디자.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레킹볼인데.
아직 이긴 거 아니니까 우리 집중하자.
야, 레킹볼이다, 레킹볼.
나, 나 방벽 있어, 미로님.
힐맨, 힐맨, 힐맨.
어, 줘봐, 줘봐. 방벽, 방벽 줘봐.
야, 원숭아, 원숭아, 힐맨 막.
미로님, 미로님, 방벽
아씨, 안 주네.
야, 레킹볼 이상하게 찍었다.
있어. 뛰어, 뛰어, 뛰어.
아!
야, 자리에 셀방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 불이 잘 친다.
아,
조심.
이렇게.
어, 힐 밴, 힐 밴.
우리 케어.
와, 힐 밴, 힐 밴.
야, 우리, 우리, 우리 살려라.
힐맨 막, 힐맨 막, 원숭이 힐맨 막.
저거 안 했어?
힐 밴, 힐 밴 대박, 힐 밴 대박.
야, 이 층 뛰어봐. 방벽 줄게.
레킹볼 피해.
그렇지, 그렇지. 야, 방벽 제대로 들어갔다.
아, 앞에 잘해볼 수 있어?
와, 레킹볼 고수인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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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자리야.
야, 자리야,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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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자리야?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 박살님, 달려.
야, 힐맨 막, 힐맨 막, 힐맨, 진짜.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디바방매, 디바방매.
야, 화물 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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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힐맨 막, 힐맨 막, 원숭이 힐맨 막.
야, 힐 밴 대박, 힐 밴 대박, 진짜 대박, 진짜 대박.
진짜, 진짜, 진짜로.
야, 내가 지켜줄게!
또, 어, 아나 피해.
어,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안 돼!
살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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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예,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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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 하이 텐션인데, 다들.
어디, 어디, 어디. 어, 아이씨야.
야, 우리 이때 자기 체력
가자.
잡아, 잡았어, 잡았어,
확인 한 번만. 나이스.
아, 너무 하이
잡았어, 잡았어.
관자놀이 가자,
텐션인데.
어, 잡았어?
관자놀이.
응.
야, 가짜놀이.
잘했어.
가자,
예.
잘했어.
관자놀이.
아, 관자놀이
야!
가자, 가자, 관자놀이.
컷! 관자놀이 컷! 한 명 깼어.
야, 우리.
관자놀이 한 명 깼어.
나이스, 관자놀이 깼어, 알겠어, 알겠어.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야, 해줬어. 관자놀이 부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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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나 죽는다, 씨!
야, 우리 화물, 화물 어딨어?
어, 못 잡아, 못 잡아. 화물, 어, 어, 우리, 우리 화물.
와.
<laughs> 우리, <laughs> 아, 우리
알아, 불.
어, 미로, 미로.
아나.
야, 큰일 났다, 이거.
어, 뭐야, 비비는데?
오메. 어, 일어났어요.
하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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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와봐, 오른쪽 와봐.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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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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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딱 박밀.
아, 나 없다, 나 없다.
아, 잔다.
자, 기다려봐. 어, 차탄 보여, 차탄 보여.
아, 제발, 제발, 제발.
잘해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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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봐.
나이스.
야, 핫발님 안 살, 핫발님 못 살리면 패드먹.
힐맨 막, 힐맨 막, 힐맨 막.
어, 뭐, 좋았네.
조심해.
어, 어, 우리 원숭이 사,
아!
아, 마, 마일로님 실망.
사격이인데?
야, 새별비님도 술 마신 거 아니죠?
오케이.
새별비님도 좀 마신 거 같은데?
아, 원래 이래요. 저, 저 원래 이래요.
어?
아, 원래, 원래 그래요?
오케이.
야, 힐맨 막, 힐맨 막, 힐맨 앞에.
어, 오늘
맨날, 맨날 대박이야, 뭐.
야, 채웠어, 채웠어, 채웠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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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어, 내가, 내가 닦았어.
아, 아, 아.
아, 그래 못했어, 나도 와.
야, 피해!
아, 이거 앞에 못 당겨줘, 나 죽는데, 이거.
어.
나 못 당겨줘, 당겨줘, 당겨줘.
땡겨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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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학살님, 나 살려줘.
저도 자리야 도와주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네, 내가 맞아줄게.
아, 씨발.
야, 루슈 컷 해라, 루슈 컷, 루슈 컷!
부케, 아, 부케 이름 때 맥크리 하시던데, 여기서도 하시네?
어.
가, 강한 남자였나?
오케이, nice care, nice care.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궁 있어, 궁 있어.
승률 백 퍼센트야, 승률 백 퍼센트!
아, 이 층, 이 층
본캐로.
아,
승률 백
자리야 온다, 이 층 자리야
상남자.
퍼센트 확인, 승률 백 퍼센트 확인.
온다.
야, 가도 돼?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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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기다려, 기다려.
아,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야, 해머드 컷, 해머드 컷.
야, 가자! 관, 관자놀이 가자! 관자놀이!
디바 마무리, 디바 마무리.
관자놀이 가, 관자놀이.
나이스!
아, 관자놀이 못 썼어.
관자놀이 존나 때렸다.
아, 아깝다.
승률 백 퍼센트!
<laughs> 어, 학살이 방금
맥크리!
오케이.
욕한 거 아니야? 방금 그거 뭐야?
아예, 요아이, 요아이.
술, 술 취하면 욕해도 돼.
욕 아니야? 욕 아니야?
술 취하면 욕해도 돼.
그렇지.
고생하셨습니다, 님들. 그지?
아, 햄버거치 재밌네요.
됐어요.
와, 이거 꽁 대박, 꽁 대박.
아, 뽕이 좋았다.
어, 와.
오,
아, 맛있다.
뽕이 지렸다.
꼭.
오, <laughs> 지지.
나이스.